너, 널 축복하는 얘기를 해줄게 오늘. 알았지? 아침부터 기분 좋으라고. 오케이? 잘 들어. 널 사랑해. 널 축복해. 넌 건강해라. <laughs> 아침부터 아주 구르기 실력이 뛰어나십니다. 구르기 구르기 구르기. 얍! 얍! 부르는 재미가 쏠쏠. 딘도야, 건강해라. 행복해라. 만수무강하세요. 어, 미모가 아주 출중하십니다. 아유, 눈동자가 언제부터 이렇게 투명했어요? 응? 딘도씨? 어우, 잘생겼다. 여운줄. 딘도, 건강해라. 자, 칭찬 타임. 널 사랑해. 널 축복해. 나는 건강해. 난 행복해. 딘도, 딘도, 잘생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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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아 죽겠어? 귀찮아 죽겠어? 어우, 잘생겼다. 아이고, 잘생겼다. 아이고, 그냥 요리 찍어도 이쁘고 조리 찍어도 이쁘고. 응? 머리카락을 먹고 있어? 딘도야, 그런 것까지 보여주지 않아도 돼. 너무 사생활 아니야? 에이, 딘도. 너무 사생활 오픈하는 거 아니신가요? 다 찍혔는디? 에? <gasps> 왜 이렇게 잘생겼어? 아침부터. 미모폭팔. 앙강강강강강강강강강. 아이고 참. 응? 또 시작이야? 너무 그렇게 프라이빗한 거 보여주지 마세요. 활짝이. 활짝! 활짝이! 건강해라. 딘도 오늘 하루도 화이팅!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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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짝. 화이팅! 해봐 화이팅! 오늘 하루 화이팅 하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코로나 조심하고. 딘동이가 응원합니다.